회의실에 목숨을 맨 채 발견되었습니다. 최강서 동지와 함께 잤던 노조 간부들은 강서가 피곤한 것 같아 깨우지 않고 아침 출근 선전전에 나갔다고 합니다. 출근 선전전이 끝나고 여덟 시 삼십 분에 천막에서 개최되는 보고대회에 참석하기 위해 수석부지회장이 지회 사무실에 있는 동지들을 찾는 중 대회실로 들어갔는데 최강서 동지가 창문틀리 소방용 곤도라 지그에 스카프를 이용해 목을 맨 채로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일일구에 싣고 신고하고 해동병원으로 이송하였으나 끝내 동지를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최강서 열사는 서른다섯 살 나이로 눈에 여도 아프지 않을 두 아들과 사랑하는 부인의 남편이었습니다. 이러한 동지를 한진중공업 자본은 정리해고의 칼날을 휘둘렀습니다. 정리해고 칼날에 최강서 동지는 피하지 않고 맞서 싸웠습니다. 이천십일 년 팔십오 크레인 위에 오른 김진숙 동지를 살리기 위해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노력했던 동지가 최강서 동지였습니다. 밥을 먹지 않는 김진숙에게 막무가내 올라가서 밥을 먹으라고 눈물로 해서 했던 최강서 동지의 모습이 생생합니다. 저희들 천막 투쟁하는데 누나가 끓여주는 추어탕을 가지고 와서 지역에 있는 동지들에게 먹게 했던 동지가 바로 최강서 동지였습니다. 최강서 동지는 진짜 멋진 노동자였습니다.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노동자였습니다.
현재 영도구민 장례식장 영안실에 안치되어 동지들의 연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최강서 열사는 한진중공업 자본의 민주노조 말살에 맞서 항거했습니다. 최강서 열사는 노노 갈등을 없애기 위해 자기 목숨을 바쳤습니다. 최강서 열사는 조합원들에게 민주노조 깃발 아래 모여달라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한진중공업 조합원 동지 여러분, 최강서 동지의 유언을 받들어서 꼭 민주노조 깃발 아래 하나 뭉쳐 파름찬 한진중공업 조나무를 기필코 박살냅시다. 감사합니다.